묵도하심으로 오월 오일 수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가정의 달 오월을 저에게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가정 이룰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를 대하며 또 이웃에게도 귀한 주님의 사랑 전할 수 있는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수요일 새벽 기도회로 하나님 앞에 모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주일의 반이 지나가면서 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 그 삶을 돌아보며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족했던 모습들 반성하며 회개하며 남은 한 주간 이 삶 속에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결단하며 또 순종의 걸음 걸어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 시종을 주님 앞에 의탁드리오니 함께하여 주시고 또 우리가 간절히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들 들어주시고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우리 모든 사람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같이 찬송가 함께 부르시겠습니다. 사백오십이 장 부르시면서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내 모든 소원 기도의 제목 예수님 닮기 원함이라. 예수님 형상 나 입기 위해 세상에 보았기 않네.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무한한 사랑 풍성한 긍휼 슬픈 자 위로하시는 주, 길 잃은 죄인 부르는 예수 그 형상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겸손한 예수 거룩한 주님 원수의 멸시 참으시사 우리를 위해 고난을 받은 그 주를 닮게 하옵소서. 예수님 닮기 내가 원하네. 날 구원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속에 지금 곧오사 주님의 형상 인치소서. 하나님의 말씀 베드로 후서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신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우리 주 하나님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의를 힘입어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이는 자기의 영광과 덕으로서 우리를 부르신 이의 알므로 말미암음이라. 이로써 그 보배로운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되게 하려 하셨느니라.
그러므로 너희가 힘써 더욱 힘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이런 것이 너희에게 있어 흡족한즉 너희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게으르지 않고 열매 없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니와 이런 것이 없는 자는 맹인이라 멀리 보지 못하고 그의 옛 죄가 깨끗하게 된 것을 잊었느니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것을 행한즉 언제든지 실족하지 아니하리라. 이와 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시리라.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 베드로 전서 그리고 베드로 후서는 강조하는 것이 좀 다릅니다. 자, 베드로 전서는 고난을 당할 때 용기를 가지고 이겨내라 라는 고난에 대한 이야기를 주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 안에서 이 고난이 올 때 소망을 가지고 이겨내자 라고 말씀합니다. 고난은 천국에 참여하는 자들에게 주시는, 또 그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하나님의 섭리다라고 말하지요. 그러면서 예수님께서도 고난을 당하셨다라는 것을 상기시키면서 고난을 이겨내자라는 권면을 담고 있는 것이 베드로 전서입니다. 자, 그런데 반면에 베드로 후서는 거짓 교사들을 경계하기 위해서 쓰여졌습니다. 이 교회 내에 잘못된 가르침, 영지주의 같은 그런 잘못된 가르침이 스며들면서 교회를 무질서하게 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성도들이 윤리적으로 이런 가르침으로 인해서 해이해지는 모습들을 보여줬을 때 그런 가르침을 경계해야 된다. 바른 삶은, 그리스도인의 바른 삶은 이런 것이다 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는 것이 바로 베드로, 베드로 후서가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배경에서 사도 베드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리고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것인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바른 믿음을 가진 믿는 자들의 삶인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베드로 후서가 시작되고 있죠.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일 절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부여받은 사람들이다. 자, 그러니까 그 하나님의 구원의 은총을 받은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내가 내 자신이 그것을 이룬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 구주 하나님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어서, 그 의를 힘입어서 얻게 된 것이다. 그래서 얻게 된 것이었기 때문에 부여된 것이다 라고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아, 하나님과 예수님께서 주체적으로 그것을 우리에게 주어져, 주셨을 때 우리가 그것을 받게 된 것이다, 부여받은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자, 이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자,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신 주체가 주님에게 있다라고 말한 것의 이유가요. 자, 그리스도인이 된 것은 아, 그 우리들의 삶에 대한 이 결정의 의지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다. 하나님에게 있는 것이다. 우리 주님에게 그것이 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종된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했습니까? 출애굽시키셨습니다. 그것은 일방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죠. 자, 그렇게 출애굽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죠. 그죠? 제사를 드리는 그런 백성으로 정체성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합당한 그런 모습으로 세워주신 것입니다. 또 그들에게 뭐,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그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면 복을 받고 불순종하면 심판을 받는다 라면서 언약을 맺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강조하신 게 뭡니까? 나는 너희를 애굽에서 이끌어낸 여호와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들을 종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하나님을 섬기는 삶으로 이끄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삶의 주체자가 되셨다라는 것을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우리 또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인해서 구원받은 그런 백성들이 다 되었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의지가 아니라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이렇게 부름받은 우리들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에 참여한 자가 되었죠. 그리고 주님이 우리의 삶의 주인으로 주체자가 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주님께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시도록 내어드리는 그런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이와 같이 말씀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내가 아니라 이제는 그리스도께서 주체가 되어서 이끄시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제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어주셔서 사시도록 우리 자신을 주님 앞에 내어드리는 것입니다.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그 순종의 삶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우리의 삶 속에서 실현이 되는 것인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말씀에서 어떻게 가르치고 있죠? 먼저는 우리가 예수를 알기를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절에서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주 예수를 알므로. 팔 절 후반부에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에 게으르지 않고. 자, 성도들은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에 대해서 부지런히 알기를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 주님이 무엇을 가르치셨는지, 주님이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알아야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살 수가 있겠죠. 제가 미국에 공부하기 위해서 처음 왔을 때 얼마 되지 않은 그런 시점에 제가 갑자기 어떤 한 운전자에게 심한 꾸지람을 받은 적이 있었습니다. 한국에서 경험해 보지 못한 것인데 그 스쿨버스 있잖아요. 노란 스쿨버스가 제가 이제 운전하고 한 길을 가고 있는데 반대쪽 차선에서 스쿨버스가 서 있었습니다. 이렇게 비상 깜빡이를 켜고 보니까 스탑 사인을 이렇게 열어 젖히고 서 있었습니다. 자, 저는 한국에서 그, 그런 모습을 본 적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스탑 사인에서 서야 된다는 것은 알고 있었는데 아, 반대편 차선이니까 괜찮겠지. 그날은 또 날, 날씨가 좋은 때여서 제가 창문을 내리고 조, 조심히 그 차 옆을 반대편 차선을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스쿨버스 운전자가 저를 쳐다보면서 손가락질하면서 아주 심하게 뭐라고 뭐라고 막 나무라는 소리를 크게 들었습니다. 근데 저는 저 사람이 왜 저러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냥 유유히 그 자리를 벗어났죠. 근데 나중에 알았을 때 저는 하지 말아야 될 그런 법적인 것을 어긴 그런 사실을 나중에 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어떤 것인지 알지 못했을 때에 저는 아무렇지도 않게 그 법을 이렇게 어기고 만 것입니다. 알지 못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괜찮은가요? 그렇지 않죠. 하나님의 법은 어떤, 어떨까요? 몰랐으니 괜찮다 말할 수 없는 것입니다. 물론 알고 일부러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면 더 큰 잘못이 있겠지만 몰라도요, 모르고 진 것일지라도 그것의 책임에서 벗어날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제사에 대해서 가르쳐 주면서 이제 속죄제에 대해서 어떻게 어떻게 하라 구체적으로 말씀을 하셨잖아요. 그 중에 부지 중에 즉 알지 못하고 지은 죄까지도 그것을 위해서 속죄제를 이렇게 지내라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는 겁니까? 모르고 지은 것도 하나님 앞에서 죄가 된다라는 것이죠. 괜찮은 것이 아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알면은 그것을 분명히 피할 수가 있겠죠. 알면 순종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스도인들이 된 우리들, 우리 삶의 기준은 어디에 있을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을 그래서 더 잘 알아야 합니다. 알아야 주님의 말씀을 어기지 않겠죠. 알아야 주님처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을 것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힘써 예수님의 뜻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안다는 것은 그냥 지식적으로 안다는 것을 넘어섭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며 말씀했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에서 십구 절 말씀 제가 읽어보면 이렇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깊이와 높이와 아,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자, 여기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그러니까 예수를 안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마음에 온전히 계시며 주님의 그 넓고 깊은 뜻이 우리 중심에서 충만하게 되는 것, 주님과 온전히 하나가 되어서 주님의 진정한 사람이 되어서 우리의 삶 속에서 자연스럽게 넘치면서 살아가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머리와 아는 지식과 우리의 가슴, 우리의 열정, 그렇죠? 우리의 소망, 이런 것들이 주님과 하나 되어서 주님이 함께 하시는 삶을 사는 것이 진정으로 주님을 알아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우리들은 이렇게 주님을 온전히 머리부터 또 우리 가슴까지 예, 그렇게 알아가는데 힘쓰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 그럼 예수를 알면 어떤 열매가 우리 안에 구체적으로 일어나는가? 자, 먼저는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게 된다. 이 절은 이렇게 말씀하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요? 바로 예수님을 온전히 알게 될 때 은혜와 평강을 누릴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면 평강을 누리게 된, 됩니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 그렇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평강을 누리면서 살고 있나요? 자, 예수님을 믿으면 분명히 평강을 누리는 삶을 살게 됩니다. 베드로전서는 고난당하는 성도들에게 믿음을 잃지 말자라고 권면하죠. 그때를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믿음의 일 세대, 이 세대들, 지금 우리와는 전혀 다릅니다. 그들이 받는 고난은, 믿음 때문에 받는 고난은 굉장히 큰 것이었습니다. 생명을 빼앗길 수 있는 그런 고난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죠? 사도 요한을 제외한 다른 모든 제자들의 마지막이 어땠습니까? 다 순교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런 무서운 시련 속에서도 그들이 믿음을 잃지 않고 목숨을 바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들 안에 이 믿음이 주시는 그 구원의 소망, 그런 것이 어떠한 도전도 이기지 못했던 것입니다. 믿음이 그들의 평강을, 그 도전이, 어떤 도전도 그들의 믿음이 갖고 오는 평강도 빼앗지 못한 것입니다. 베드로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혔죠. 감옥에 갇혀서 내일 당장 죽임을 당할지 모르는 그런 상황 속에서 사도 베드로는 어떻게 했습니까? 자, 윗옷을 벗어 제끼고 평상시처럼 아주 편안하게 잠을 잤습니다. 그 마음에 어떤 것이 있는 거예요? 평강이 있던 겁니다. 진정한 믿음의 능력인 줄 믿습니다. 믿음이 있을 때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도 믿음 때문에 그러한 세상에 줄 수 없는 평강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또 믿음을 갖게 되면 어떤 것을 우리가 또 경험하게 됩니까? 경건한 것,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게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자, 예수를 알면 알수록 성도는 예수님을 닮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화되어 간다.
결국은 예수님 닮아간다라는 말씀이 되는 겁니다. 또 예수를 닮아가면 예수의 신성한 성품이 드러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언급하고 있는 것들, 절제, 인내, 경건, 형제우애, 사랑 등 이 성령의 열매들이 맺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수 믿으니까 자연스럽게 예수의 향기가 드러나는 겁니다. 그 증거가 어디에 있었어요? 안디옥. 자, 박해를 피해서 안디옥으로 간 사람들, 그들이 거기서 복음을 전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랬더니 주위에 있던 사람들이, 믿지 않는 사람들이 그들을 일컬어서 뭐라고 했습니까? 그리스도인들이다라고 그렇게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그들에게 특별한 뭔가가 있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습이 드러난 것이죠. 그들에게 믿음의 특별함이 드러났기 때문입니다. 예수를 아는 지식이 넘쳤을 때, 예수를 아는 그 믿음이 충만했을 때 그리스도를 닮은 모습들이 드러나는 것이죠. 이처럼 예수를 아는 우리의 지식이 예수의 신성한 성품에 참여해서 경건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들이 이웃들을 보기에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아, 과연 진정한 예수를 믿는 사람이구나, 예수의 모습이 보이는구나, 이러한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여러분, 믿는 자들의 결론이 결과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오늘 말씀 십일 절은 이와 같이 하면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너에게 주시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그리스도인들은 천국을 소유하게 되는 백성이 될 것입니다. 우리들은 이 땅에서 구원받은 백성으로 세움받은 그런 은혜를 누렸습니다. 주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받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이 땅에서 우리의 생을 다할 때까지 우리는 예수를 열심히 찾고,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의 성품을 드러내는 그 일에 우리가 우리의 모든 에너지를 드려야 될 것입니다. 그렇게 주님과 동행하다가 결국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약속하신 영원한 나라, 저 천국의 백성으로 들어가는 그런 큰 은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천국에 대한 소망과 확신으로 그렇게 오늘도 살아가길 원합니다. 이 세상에서 언제나 그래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 뜻 이룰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특별히 오늘 한 날 살아갈 동안에 그렇게 천국 백성으로 소망을 가지고 주님과 동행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묵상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조건 없이 사랑하시고 구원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이 우리를 피값으로 사셨으니 이제는 우리가 사는 것이 아니로 우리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주님 앞에 우리의 모든 주권을 내어 맡기며 주님이 통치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오직 해야 할 일은 열심히 주님을 아는 일에 또 주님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루하루 그렇게 주님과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예비하신 저 천국 거룩한 곳에 들어갈 합당한 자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늘 아버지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의 감화 감동 역사 충만하심이 오늘도 주님의 은혜에 충만히 받고 거룩하게 살기로 결단하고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나이다. 아멘.